내 생각은 동기는 안 빠질 싶은데 지금 이상해가.
야, 이거 뭐 숟가락, 숟가락 어디 있노? 숟가락 줘봐.
숟가락 여기 저기. 오, 양이 장난 아닌데.
박수 지금.
좋네요.
남의 집 대문 앞에다 차 세워놨던데 안 했나?
이거 안에 주차장 있잖아.
그래.
여기 옆에.
그거는 집 주차 되겠어?
이거 바로 옆에 주차장.
근데 공간이, 주차장 공간이 있는 거 모르겠다.
어, 내, 내 차로 세워놨다.
어?
내 차로 세워놨다.
상호차 앞에다 대놨구나.
뭐 먹고 가, 가자.
방을, 그, 큰 평수 몇 평이고?
근데 그나마 내 생각에는 이십일 평 두 개 하면 된다.
왜?
왜냐면 상호가 지가 또, 어, 저 빌릴 수 있는 게 이십일 평짜리다 하고. 근데 돈 줘도 돼. 돈 줘가지고 해도 되고.
얼마고 몇 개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줄 필요 없어.
그래, 상호가 있어도 상호한테 우리가 그거,
근데 얼마고?
한, 서른 두 시간 한 십사, 오만 원 줘야지.
오늘 한 평은 십만 원 정도 보면 되고. 근데 주말이라, 주말이라가 요금 더 비싸다.
어, 그 정도 하자.
카드 쓰면 내가 써야 되잖아. 내가 다 써야 되잖아.
이거 곤란해지는 거 뭔가
눌러줄게.
아니? 나, 나한테 쓰라고 회사에서 주는 건데 왜
두 개를
자기, 자기 몫으로.
곤란해?
하루에 두 개도 되나?
아니, 일 년에 다섯 개 나온다고, 나한테.
그래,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방이 아니고 두 개 되나?
그거는 다
당연히 되지.
상황에서는 나중에 다른, 다른 방법으로 좀 고마움을
내가 만약 제주도 가잖아.
근데 내가 써야 돼.
표시하고 있잖아.
내가 받은
아니, 내가 만약 제주도 가잖아. 그럼 방 한 개 얻어가 일 박 이 일이 아니고 이 박 삼 일 이렇게 되잖아.
그럼 결국에,
그럼 두 개를, 두 개가 되지, 두 개.
상품권은 내가 받고, 상품권은 내가 받고 카드는 내 집에 두고.
야, 제주도 우리 저희 한번 가자.
나 근데 주고 나서 상품권 십만 원밖에 못 받았어.
좋다.
어? 이렇게 하면 제주도 진짜
근데 여, 여름 되면 너무 시간이 없다.
끝에 거 오십만 원 하고 상품권 삼십인가? 그렇게 처음에 그랬, 그랬을걸?
그럼 그, 저녁은 바베큐 하나.
그래, 바베큐 내가 해준다.
바베큐 인도 얼마?
바베큐 내가 해주기 때문에 바베큐 기본
야, 네 바베큐 하는 거 내가 또 사진 찍어 딱 올릴 거야.
야, 바베큐 얼마?
선불카드, 무역카드.
일 인분. 일 인분이 아니고,
천왕봉, 천왕봉 세트가 제일 비싼데 그게 한 사 인 정도 먹는데 십만 원이더라.
이거는 이제 어떻게 나온지 두 개로 밑에 대구 거는 나눠서 받은 거는.
십만 원.
근데 이 인 사십만 원 받더라.
반 정도밖에 안 먹어? 그러면 세 개 해야 되네. 세 세트 해야 되네.
그거 하나 하고 반찬하고 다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.
진짜 일 인 가족이면 이십
근데
이십만 원 정도
일 인 가족이 저번에 그 못 받은 사람도 있잖아.
봐봐. 열 명 가면은, 그거 두 세트 하면 되겠네.
저번에 못 받았어. 이전에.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이렇게 받으면 저번 거랑 이번 거랑
기본? 기본 두 세트 하고, 어? 기본 두 세트 하고 내가 고기를 따로 마련해 놓을 테니까 내가 구워주면 되거든. 그거보다 더 많은 대로. 그러면 뭐 이십만 원에 술값 플러스 알파밖에 안 되잖아.
야, 한 세트 시켜놓고 한 오 세트가 조금 조금만
보니까 시골로는 그냥 고기를 다 나오고 거의 많이 나오고
아니, 그냥 해. 요거도 먹고. 네 입장도 새끼 한 두 세트 시켜라.
대구도 나오고 시골에서 나오고
그게 요거도 먹을만 하면 내가 안 하지.
그런 게 요번 그냥 하니까
하여튼 이 알아서 해라, 그래.
그 저녁에는 그러면 그, 바비큐 그거 뭐뭐 저 먹고, 거기서 소주 한잔 먹고 올라가면 되고.
가격이 백팔십만 원 받아. 따로따로 받아.
그렇지.
둘 포함하고 백팔십만 원.
올라가면 되고. 아침에 일어나가지고
우리는 그거 봤을 때는 백이십만 원 받는 거야.
아침에 시락, 시락국 아침 또 만 원에 팔겠네, 또.
밥 먹고 사냥 하면서 하자. 내 메모 좀 해야 되고. 왜냐면 그거, 저기 올려야 돼.
차이가 육십만 원.
아침에 해장국을 먹으려고 하면 먹으면 돼. 근데 해장국은 조금 그렇게 해주면
정으로
글로 가.
아니 별로가 아니고 가격이.
만, 보통 만 원 쓰는 거죠.